마태복음 일 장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의 계보를 강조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한 말씀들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많은 구약 성경이 인용되고 있습니다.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율법대로라면 요셉은 마리아와 파혼해야 맞는 것이고요. 마리아를 임신시킨 남자까지 색출해내서 돌로 쳐야만 됩니다. 요셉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마태복음은 옛 율법과 새법, 성령의 법이 충돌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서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동방에 있는 점성가들도 알고 있는데 유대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지도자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과 예수님과의 갈등, 싸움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예수님이 애굽으로 피신을 갔습니다. 유대인들의 신앙의 핵심의 인물은 모세입니다. 마태는 모세가 출생하는 것과 유사하게 예수님의 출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은 그곳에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열 가지의 재앙을 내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열 가지의 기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과 모세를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가 얘기하려고 하는 핵심은 예수님은 마태보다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닦은 선지자입니다. 또한 초대교회에서 행하던 세례의 창시자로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삼 장, 십일 장, 십사 장에 걸쳐서 계속해서 거론하고 있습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을 통과한 후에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우리 오늘 찾아보겠습니다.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 사 장 십칠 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사 장 십이 절부터가 본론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설교 제목은 뭐가 되냐면 비로소, 비로소 이제 본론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까지는 서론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칠 절 비로소 본론 시작되는, 마태복음의 문학 형식이 뚜렷하다고 그랬잖아요. 본론이 시작되고 장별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문학 형식에 따라서 보면 본론은 십이 절부터가 본론에 해당됩니다. 오늘은 서론 두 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삼 장과 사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삼 장 일 절로부터 삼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함께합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먼저 세례 요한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 요한은 이제 광야에 들어가서 경건 생활을 하게 됩니다. 광야에 가면은 먹을 것은 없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삶을 요한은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았던 요한에 대한 평가는요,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그를 마지막 선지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도 이 요한에 대해서는 아주 최고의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도다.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요한을 이 땅에서 가장 훌륭한 인물로 요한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한의 가르침은 뭐였느냐? 그렇게 한 요한은 무엇을 가르쳤는가? 이 절 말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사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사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 안의 첫 메시지, 핵심 메시지가 같았어요. 네, 중요한 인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과 세례 요한의 가르침이 핵심 내용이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이제 다음 주 예수님의 핵심 메시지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고 오늘은 회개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에서요, 회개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회개라는 거는요, 삶 속에서 저지른 죄를 깨달아 반성하고 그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을 회개라고 했습니다. 나의 삶을 말씀, 하나님의 거울에 비춰보는 거예요. 우리 성경 읽는다고 그랬어요? 기도한다고 그랬어요? 내 어떤 것을 막 추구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다 내 삶을 비추어 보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은 내 어떤 필요만을 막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해 보며 내 삶을 그 하나님에다 투영해 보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에 아, 이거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 같구나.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오는 것, 이것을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거예요. 회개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내 삶을 늘 점검, 거울에 비춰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게 되면 그것을 찾아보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우리들은 어쩌면 죄 속에 사는 사람들은 죄가 묻어도 죄인지를 잘 모릅니다. 우리 그러지 않아요? 죄 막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죄가 묻어도 죄가 묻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광야에서 경건 생활을 하고 있었던 세례 요한이기 때문에 그의 눈에는 뭐가 분명히 보이는 거예요. 죄인들의 모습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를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죄인들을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지금 삶이 하나님에게서 너무나 멀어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과는 너희들이 너무나 차이가 있으니 너희는 회개하라고 세례 요한은 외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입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켜 임박한 진노에서 피하라 하더냐. 요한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이라는 쌍욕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치 지도자였던 헤롯을 향해서도 거침없이 비난을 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빛으로 지금 백성들을 보고 있고 종교 지도자들을 보고 있고 정치 지도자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눈에는 죄인들로 보이는 거예요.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을 되돌아보니 정말 죄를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 먼 요단까지 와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반면에 요한의 이 거친 언어에 대해서 반감을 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독사의 새끼라고 그러는데 좋아할 지도자들이 누가 있겠어요? 또 이 헤롯 대왕에 대해서도 비판을 가해대고 있습니다. 좋아할 임금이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헤롯이 불러들입니다. 불러들인다는 표현이 이상해. 체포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를 처형시킵니다. 우리 목동교회가 지난 열흘간 기도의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내 삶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울에다가 내 자신을 비춰보는 거예요. 잘못된 것이 있으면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는 회개의 삶이 우리 목동교회 성도들에게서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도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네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사십 일을 금식하신 이후에 사탄, 마귀라고 표현했는데 사단으로부터 시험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사단의 싸움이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앞길에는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 사탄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들과의 싸움을 본격적으로 이제 전개해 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 사탄을 어떻게 막았는지, 또 사탄은 어떻게 예수님을 공격하는지를 여러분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와 유사하게 사탄은 우리를 공격해 오기 때문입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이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탄이 예수님을 먹을 것으로 시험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거니라고 하시면서 사탄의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쉽게 통과하지만 사실 우리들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먹는 것과 경제의 문제를 가지고 시험에 듭니다. 아담, 하와 역시 먹는 것으로 그들이 시험에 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먹는 것이 나쁜 것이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합니다. 예수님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항상 배고픈 사람들이 먹을 것을 제공하시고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항상 먹을 것으로 가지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얘기하고 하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육신의 양식도 중요하지만 영의 양식인 말씀을 더 중요히 여겨야 한다는 겁니다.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우선순위에서 너희들이 먹는 음식에만, 먹는 경제에만 관심을 갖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너희들이 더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동교회 좋은 바람이 불고 있어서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해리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저희 교회 안에 지금 성경 읽기를 하는 분이 있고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이 있고 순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는 중에, 공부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것이 하나님을 만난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는 중에, 성경을 공부하는 중에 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구나 라고 느껴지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렇게 거룩한 시간들이 여러분이 성경을 읽는 중에 또한 성경을 공부하는 중에 체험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데려갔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라. 니은 그 각주를 보세요. 이 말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시편 구십일 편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도 성경을 깨고 있어요. 사탄도 성경을 깨고 있습니다. 사탄이 하려고 하는 얘기의 핵심이 뭐냐면 너 하나님의 아들 맞잖아. 증명해봐 하는 얘기입니다. 그럴싸해요. 그죠? 너 하나님의 아들인데 한번 증명해봐. 그런 얘기거든요. 자, 우리 친자 확인들 요즘 많이 해요. 디엔에이 그 검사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보면 디엔에이 검사 받은 이후에 아, 얘가 내 아들이다, <laughs> 내 딸이다 그러는 부모들이 있어요. 디엔에이 검사 받은 그 다음에서부터 내 아들 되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죠. 부모와 자식간은 증명하는 관계가 아니라 믿음의 관계. 그죠? 증명의 관계가 아니라 믿음의 관계예요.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거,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가요? 아버지가 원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그거 원하셔요? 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유혹하는 건 누구예요? 그거는 사탄이 원하는 거예요. 딱 구별이 되잖아요. 그렇게 보면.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건가? 딱 구분을 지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를 실망시킬 것인가 아니면 사탄의 요구를 들어줄 것인가, 어느 쪽을 택해야 하는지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우리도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 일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해야 돼요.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인가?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닌가? 이거 구분해낼 줄 알아야 되잖아요. 이거 구분 못 해놓으면요, 신앙이 엉망이 돼버려요. 가장 먼저 생각해 봐야죠. 이거 하나님이 기뻐할까? 내가 하는 이 행동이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하는 건가? 네. 말이 그럴싸한 거를 생각하지 마세요. 사탄의 말이 그럴싸한 거에 넘어가면 안 돼요. 그 말들 모든 거를 떠나서 이거 지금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가? 하나님이 이러길 바라시는 건가? 이거를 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해갑니다. 그게 성숙한 자녀입니다. 이 일은 내 일입니다. 그런데 내 일을 처리해 달라고 아버지 찬스를 쓰는 거예요. 그건 아버지에게도 망신이고 딸도 망신. 네. 이거 그렇게 하면 기뻐하시겠어요? 그렇게 점수하면은 국민들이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할 일이잖아요. 하면 안 될 일을 한 거예요. 아버지도 망신당한 거고 딸도 망신당. 하나님이 이거 하시면 기뻐하실까? 기뻐하지 아니하실까? 분별하고 그 일을 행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가장 달콤한 유혹입니다. 엎드려서 경배하는 거요? 그거 크게 힘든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만 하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뭐 이보다 매력적인 제안은 없습니다. 돈이 목표인 사람은요, 엎드려 경배하면 돈이 생깁니다. 권력이 목표인 사람은 엎드려 경배하면 권력을 얻습니다. 건강이 필요로 한 사람들을 엎드려 경배하면 건강을 회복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사탄을 경배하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달콤한 것으로 유혹해오고 있습니까? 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돈이나 권력, 명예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혹 돈이나 권력, 명예를 준다 해도 이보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나는 우선으로 삼겠다는 것. 신앙의 목표가 예수님은 아주 분명합니다. 이 땅에 오신 목표가 아주 분명합니다. 나는 권력, 명예, 돈을 얻기 위해서 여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여기에 왔다라고 자신의 뜻을 분명히 밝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 사탄이 많은 유혹을 했지만 너무 단호하잖아요, 예수님이. 그래서 사탄이 떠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나면 좋겠는데요. 이것이 끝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서론에 나왔잖아요. 이건 끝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시작이라는. 이러한 집요한 사탄의 요구가 지속적으로 마태복음 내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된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그래서 서론에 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했던 사단은 우리도 공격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예수님에게까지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시험을 우리도 극복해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먹는 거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많은 얘기가 있는데 이거 지금 내가 하는 이 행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분별해낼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될지 그거 분별하고 목표를 분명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가 있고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목동교회 모든 제자들은 이러한 사탄의 유혹과 사탄의 시험을 극복해내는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적용입니다. 이번 주 적용은요, 과제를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론이 끝났잖아요. 이제 마태복음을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 틀에서 마태복음이 계속 쓰여졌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지, 지금 서론대로 정말 마태복음이 쓰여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요. 그죠? 그런 게 필요하겠죠. 적용. 다음 주까지는 마태복음 사 장부터 끝까지 읽고 교회에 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